모모티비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러브레터 시즌2 기다려주신다고 댓글 달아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동안 구매한 인형들이 있었는데 오늘 그 아이들을 여러분과 함께 개봉하려고 해요. 그 전에 미미 옷도 5벌을 샀었는데 지금 3벌은 개봉을 하고 2벌 남았어요. 이것도 새 인형한테 입혀볼 거예요. 개봉한 3가지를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처음 게 이 스포티브 룩, 이런 종이 가방도 들었고요. 미미한테 입히면 이런 모습인데 이거는 이 반짝이 삭스가 아주 마음에 든 옷이었어요. 그리고 이 무심한 듯한 가방도 힙하죠. 이거 안에 이렇게 뭐 넣을 수도 있어요. 귀엽고 발랄한 스타일이었죠. 두 번째는 이거 데님 머메이드 원피스. 여긴 멋진 리본 귀걸이도 들어있어요. 이 노란 핸드백 그리고 레이스 헤어밴드가 포인트였죠. 이 치마 밑단에 레이스도 참 이쁘죠. 그 다음에 제가 repaint 했던 인형 요요요요 핑크 트렌치코트 보이시나요? 하얀색 스타킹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예뻤고 코트 색깔도 예뻤어요. 제가 repainting한 인형인데 요거 완전 새 인형 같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 둘이 이러고 있으니까 엄청 친해 보이죠? <laughs> 시크미미는 멋진 힙색이 같이 코디되어 있었는데 지금 어디로 도망가가지고 안 보이네요. 아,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우리 케빈이가 여러분들께서 이 머리 스타일이 요 뒤에 이 까만 머리가 이상하다고 <laughs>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시즌2를 한다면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발을 새로 샀습니다. 빠밤! 이게 숱도 많고 이거는 은발입니다. 이거는 백발, 이건 은발. 비교를 한번 해봐주세요. 자, 벗기고 이걸 씌우면 자, 어떤가요 여러분? 케빈이 숯부자가 되었네요. <laughs> 삐뚤어진 건가? 자, 이 은발머리 말고도 또 다른 가발도 샀거든요. 시즌2에 케빈의 새로운 모습도 기대를 해주세요.
시즌2도 기대해주라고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여러분. 새로 개봉할 친구들, 그 첫 번째는 짠! 모모꼬! 얘는 모모꼬라는 인형이고 그 중에서 이건 웨이크업 모모꼬입니다. 진짜 갖고 싶었던 인형인데 드디어 개봉을 하네요. 미미랑 비교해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인형극에서 어울릴까 걱정되기도 했는데 얼굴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개봉을 일단 해볼게요. 오, 이뻐. 메이크업도 통통 튀는 것 같고 머리도 너무 이쁜 금발이지 않나요?
관절도 이렇게 탁탁 꺾이면서 이렇게 입 가리는 포즈 이런 것도 되네요. 이런 것도 되네요. 요거를 벗겨보면 더 이뻐. 머릿결이 너무 대박이죠? 근데 얘가 크기가 이렇게나 작잖아요. 그래서 미미 옷이 맞을지 그게 고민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은 모모꼬를 보시고 어떤 성격으로 또 어떤 역할을 하면 어울릴지 생각해봐주세요. 그렇다면 다음 인형을 소개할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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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 헤드입니다. 볼살이 통통한 게 아주 그냥 귀엽네요. 검은 단발머리라니 짱귀예요. 머리만 산 이유는 모모가 너무 짠순이 아니냐 하실 텐데, 물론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사실 리카는 몸통이 작고 귀여운 인형이거든요. 근데 저는 미미처럼 좀 늘씬한 인형에 리카를 끼워보고 싶어서 머리만 구매를 한 거예요. 바로 한번 끼워볼게요. 저는 미미 인형을 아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옛날 미미 중에 하나를 헤드를 잡고 빼주고, 그리고 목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감아주고요. 리카 머리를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끼우고 머리 비닐을 벗기면 너무 귀엽죠? 귀걸이도 할 수 있게끔 구멍이 나 있네요. 미미 귀걸이를 해줄게요. 어머나 찰떡인 것! 이 옷의 세트인 헤어밴드도 해줄게요. 그동안 바비랑 미미 위주로 인형들 보여드리다가 새로운 인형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데려왔는데 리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때요? 저는 만족! 이렇게 일렬로 세워보니까 모모꼬 진짜 작긴 작네요. 미미 패션룩이 맞을지 한 번씩 입혀보겠습니다. 모모꼬에게 옷이 살짝 크긴 한데 막 못 입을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넉넉한 정도예요. 분위기가 완전 귀한 집 자식이네요. <laughs> 새 인형이라 그런가 참 이쁘네요. 두 번째 옷 퀴어 아일렛 원피스도 꺼내볼게요.
아주 구성이 왔습니다. 베스트?
여기에 양털 베스트. 이거 옛날에 유행이었거든요. 저도 이런 색 있었던 것 같아요. 베이지색. 오, 멋지네요. 거기에다가 머리띠, 그리고 꾸안꾸 스타일의 이 페이즐리 가방. 리카 코디도 완성!
자, 이렇게 입혀봤고요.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옷가게에서 패션 모델. 아주 옷들이 많아 보이네요. 바로 개봉 들어갑니다. 너무 귀여운 원피스 있고요. 노랑 핸드백, 그리고 꽃 에코백, 그리고 옷가게 언니, 또 오렌지색 튜브탑과 7부 바지, 파인애플 원피스와 청자켓. 요새 입으면 딱 좋을 청자켓이네요. 마지막으로 모자가 들어있어요. 아까 모모꼬 입혀줬던 모자랑 같은 건가 했는데 리본색이 다르네요. 오, 구성이 아주 알찹니다. 모모꼬에게도 옷이 맞을지 요걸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어머나, 공주예요, 공주. 너무 이쁘다. 치마 나풀거리는 느낌이 진짜 사랑스럽네요. 이렇게 에코백을 매줄 수도 있고요. 어머, 고객님, 저희 옷이 아주 찰떡이시네요.
그런가요?
자, 그럼 우리 리카는 이렇게 발랄한 옷도 어울릴지 한번 볼까요? 실버 바지랑 탑탱크 입었는데 너무 귀엽네요, 리카. 여기에 청자켓 추가! 가방도 매주면 짠! 새로운 인형의 등장! 재밌게 보셨나요? 두 인형이 어떤 캐릭터로 나오면 좋을지 여러분이 저 모모에게 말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상황극으로 만나요. 제발!
안녕.
안녕!